채널A 다시 뜨거워지고 싶은 애로부부 배우 송진, 우가 일본인 아내 미나미와 결혼한 이유를 “웃겨서”라고 밝혀 여성 MC들의 원성을 샀다. 23일 오후 11시 방 송될 채널A 다시 뜨거워지고 싶은 애로부부에서 속도 위반으로 급히 결혼하며 신혼생활을 시작한 어느 부부의 사연을 바탕으로 한 애로드라마-내겐 너무 예쁜 그녀 가 공개된다. 어느 날 밤 아내는 남편에게 “나랑 왜 결혼했어? 내가 왜 좋냐고”라고 물었다. 하지만 남편은 살짝 당황하다가 “편해서?”라고 답했다. 영상을 지켜 보던 장영란은 “편해서? 저건 정답 아닌데…”라며 어쩔 줄을 몰랐고, 홍진경은 “최악이다”라고 반응하며 분노했다. 스페셜 MC 김태훈도 “남자분들은 결혼 전에 코 멘트 공부 좀 하셔야 한다”며 고개를 저었다. 그러나 송진우는 “저도 로맨틱한 말은 안 했다. 아내가 웃겨서 결혼했다”고 말해 분위기를 얼어붙게 만들었다. 진짜냐며 놀라서 묻는 최화정, 홍진경, 장영란에게 송 진우는 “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하는데, 우리 아내는 진심 너무 웃겨요. 웃겨서 라고 말할 때는 둘만의 공감이 있겠죠”라며 수습에 나섰다. 김태훈 역시 아내가 웃겨서 결혼했다는 말의 이면에는 당신을 만나면 즐겁고 행복하다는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느냐며 송 진우를 거들었다. 그러나 법률자문 담당 남성태 변호사는 같은 질문에 “저는 아내가 예뻐서 결혼했죠”라고 답해 여성 MC들을 환호하게 했다. 송진우와 김태훈은 변호사님 그렇게 안 봤는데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정.